주토피아3의 주인공은 조류? 1, 2편은 포유류, 파충류 순으로 주목을 받았는데 다음 3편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? 첫 번째 후보, 어류. 사실 어류는 이미 등장했다는 거 알고 있니? 근데 다른 동물처럼 진화하진 못한 채로 습지 시장에서 식재료로 팔리고 있었지. 만약 진화한 어류가 존재했고 등장한다면 주토피아의 무대가 바다까지로도 확 넓어지게 될 거야. 두 번째 후보, 양서류. 물과 육지를 넘나드는 양서류가 주인공이 된다면 어류와 다른 육상 동물들을 이어주는 중간다리의 역할을 하게 되지 않을까. 세 번째 후보, 곤충. 감독 말로는 육식 포유류들이 물고기, 식물, 곤충으로 단백질을 얻는다고 했어. 먹이 취급받던 곤충이 포유류처럼 진화한 모습으로 주토피아 세계관에 등장하게 되면 큰 파장이 일어나겠지? 네 번째 후보, 조류. 가장 유력한 후보라고 생각되는데 주토피아에서 한 번도 다뤄지지 않았고 하늘에서 펼쳐질 액션과 연출이 가장 큰 강점이 될 거야. 또 지상에서도 활약할 수 있기 때문에 어류보다는 훨씬 스토리 전개가 어렵지 않을 거라고 봐. 너는 주토피아3의 주인공으로 어떤 동물이 나오면 좋겠어?